안녕하세요, 룩스그라피입니다. 자, 오늘은 본식 촬영 시에 가장 처음 촬영하는 대기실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촬영 작가분들은 본식 시작 전부터 촬영할 게 엄청나게 많아요. 기본적인 것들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본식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촬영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식은 기록사진이라는 개념도 있기 때문에 예식 순서와 순간순간을 놓치지 않고 잘 촬영을 하셔야 돼요. 이번에 설명드리는 것들은 기본 중에 기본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본식 시간 기준 2시간 전에 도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1시간 30분 전에 도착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꼭 2시간 전에 도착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왜냐면은 촬영하는 이동 중간중간에 뭐 사고라던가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식 시간 기준 2시간 전에 도착을 해서 커피 한 잔 마시고서 기다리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신랑 신부님이 1시간 30분 전에는 도착을 하시다 보니까 먼저 도착하셔가지고 신랑 신부를 맞이하시는 게 그래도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착하셨으면은 가장 중요한 게 웨딩홀 한번 돌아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웨딩홀 조명이라던가 그 다음에 촬영 앵글들 미리 정해 두시면은 신랑 신부님 오셨을 때 빠르게 촬영이 진행 가능합니다. 본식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여유가 많지가 않아요. 거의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소모되는 시간 없이 빠르게 촬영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다음은 신부님들, 그리고 보통 신부님들은 예식 기준 1시간 30분 전에 도착을 많이 하시는데요. 가볍게 인사 나누시고 부케와 부토니에, 그 다음에 반지랑 반지 케이스 가지고 소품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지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은 자연광에서 촬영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연광에서 촬영하셔야지 좀 더 화사하고 깔끔한 느낌들의 사진을 얻으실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인공 조명을 사용하게 되면 좀 딱딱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그래갖고 가능하면은 자연광으로 촬영하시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 촬영은 꼭 처음에 찍으셔야 돼요. 자, 지금 못 찍으시면은 나중에는 다시 촬영하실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꼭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액세서리까지 촬영을 하셨으면은 이제 대기실과 그 다음에 연출 촬영을 진행을 하실 텐데요. 만약 예식이 첫 타임이시라면은 첫 타임 원판 촬영을 먼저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원판 촬영이 예식 시간 기준 1시간 30분 전에는 촬영하셔야지 여유가 있으시고, 만약에 신랑 신부님 좀 늦게 오셔가지고 첫 타임인데도 1시간 전이시라면은 그냥 예식 끝나고 나중에 찍으시는 게 더 좋아요. 이유는 하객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선원판을 촬영하게 되시면은 전체적으로 많이 복잡해지고 신랑 신부는 좀 불편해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타임이더라도 1시간 30분 전에는 원판 촬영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1시간 전에 촬영을 하게 돼야 된다면은 그냥 나중에 촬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선원판 촬영을 진행을 하게 되시면은, 자, 먼저 찍으셔야 될 게, 자, 신랑 신부님 두 분 찍어드리고, 주례 선생님은 요즘에 별로 안 계시다 보니까 주례 컷은 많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양가 부모님 같이 촬영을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양가 직계가족, 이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예식 전에 해피콜을 해서 선원판 촬영하시는 분들은 직계가족 일찍 오시라고 따로 말씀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계가족도 먼저 찍어 두시는 게 가장 편해요. 그 다음에 친구랑 친척 같은 경우는 예식 끝나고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엔딩컷 2개, 맨 마지막에 촬영한 엔딩컷 아시죠? 그 두 컷을 같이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촬영을 하시고 난 후에는 이제 홀에서 연출을 촬영을 진행을 많이 해주실 건데요. 홀 연출 같은 경우도 올해는 못 찍어요. 대기실에서 이제 촬영을 해야 되고 하객분들이 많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랜 시간을 촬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선원판을 찍은 후 홀에서 연출은 짧게 한 10분에서 20분 사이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고요. 연출까지 진행을 하고 나면은 대기실에서도 짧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기본 컷 위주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아요. 보통 이제 홀에서 연출하실 때는 이렇게 베일 던지기도 하고 주례 단상에서 마주보기도 하고, 그래서 본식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은 동선을 움직이지 마시고 최소한의 동선에서 많은 연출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시간은 본식 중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 조절은 상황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모든 연출은 예식 시간 기준 40분에서 45분 전까지는 완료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첫 타임은 요렇게 해서 선원판 촬영하시고, 그 다음에 홀에서 연출 진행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첫 타임이 아니시라면은 이제 앞 타임이 예식이 있으시니까 홀에서 연출은 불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기실 촬영을 들어가실 거예요. 첫 타임 예식이 아니시라면 보통 예식 시간 기준 1시간 전에 이제 대기실 촬영을 하실 텐데요. 연출 시간도 길게 촬영을 하시면 안 돼요. 보통 20분 안 넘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신랑 신부님께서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그 다음에 짧게 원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본식 때는. 그럴 때는 더 짧게 한 10분 정도 기본 컷 위주로만 진행을 해주셔도 좋고요. 마찬가지로 예식 시간 기준 45분 전에는 마무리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 하객분들을 맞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갖고 너무 오래 촬영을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느낌들 촬영해 주시면 좋고요. 가장 많이 쓰는 게 2470이랑 그 다음에 광각, 그 다음에 85mm 요렇게 해서 좀 다양한 느낌들. 근데 동선이 너무 많이 길면 안 돼요. 그럼 신랑 신부님도 힘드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너무 길어지면은 하객분들 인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너무 길지 않게 연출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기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대기실에서도 이제 기본 컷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 컷들이 많이 있을 텐데, 보통은 서 있고 그 다음에 앉아 있고 요런 느낌들 많이 촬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 같은 경우는 정면도 이쁘긴 하지만 본식 드레스 같은 경우는 트레인이 좀 길어요. 그렇다 보니까 대기실 연출 촬영하실 때는 정면과 측면 요 두 개를 다 찍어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드레스 같은 경우도 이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너무 정면만 찍으시면 측면이 컷수가 없으면은 나중에는 앨범 편집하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뒷모습도 여유 있으시면 같이 찍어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출은 너무 오래 진행하시면 안 되시고 한 20분 정도 빠르게. 그래서 리허설 촬영할 때처럼 너무 오랜 시간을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 컷 위주, 그 다음에 좀 쉬운 포즈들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되고, 만약에 한 2시간 정도 대기실 시간 주는 곳도 있어요. 그런 곳 같은 경우는 연출을 좀 더 많이 해드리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빠르게 이쁜 컷들, 그 다음에 드레스에 맞는 느낌들 많이 찍어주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꼭 대기실 아니더라도 이렇게 자연광이 있는 곳을 좀 찾아서 촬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꼭 대기실에서만 안 찍으셔도 돼요. 근처가 있으시다면은 옆에라던가 다른 이쁜 포인트에서도 촬영 많이 찍으시는 것도 좋아요. 자, 이렇게 신랑 신부님 대기실에서 연출 컷 촬영을 해주신 후에는 그 다음에가 이제 양가 어머님 촬영을 해드릴 거예요. 보통 이제 아버님 같은 경우는 같이 잘 안 찍어드리기도 하는데, 그 이유가 로비에 양가 부모님 다 안 계시면 하객분들을 맞이하실 분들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양가 어머님들 위주로만 촬영을 해드리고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아버님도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머님 촬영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순서가 좀 있어요. 신랑님 어머님 파란색 계열의 한복을 입고 계시죠. 신랑님 부모님 같은 경우는, 어머님 같은 경우는 파란색 계열의 한복을 거의 다 맞춰 입으세요. 그리고 신부님, 그리고 붉은 계열, 보통은 핑크 계열의 한복을 많이 입어 계시기 때문에 그 한복의 색깔로 신랑님 어머님과 신부님 어머님 구분을 해주시면 돼요. 자, 촬영 순서는 신랑님, 신랑님 어머님, 그리고 세 분이 같이, 그 다음에 신부님, 어머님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처럼 신랑님 어머님 먼저 찍으시고, 그 다음에 세 분이 같이 찍으시고, 그 다음에 클로즈업 한 컷 찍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신랑님 어머님이 일어나시면은 그 다음에 신부님 어머님을 촬영해 드리면은 순서가 딱 맞아요. 왜냐면 처음에 세 분이 같이 찍으시면은 나중에 한 분이 일어나셨다가 다시 앉으셔야 돼요. 한복 같은 경우는 일어나다 다시 앉으시면 더 힘드시기 때문에 꼭 순서는 이렇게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어머님들 이런 식으로 독사진, 그 다음에 마주보는 사진들, 이런 사진들이 좀 기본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진들도 한 번씩 찍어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어머님들까지 촬영을 하게 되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로비 촬영. 자, 로비 촬영 같은 경우는 신랑님이랑 신랑님 부모님 사진 같이 찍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로비 촬영은 선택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인 촬영 시 신부님 하객분들이 너무 많게 오시면은 로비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자, 1인 촬영 시 보통 신부님 하객분들이 이제 대기실에 많이 오시는데 너무 많으면 저희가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최소한의 조금이라도 촬영을 하긴 하셔야 되니까 최소한으로 진행을 하시고 신부님 위주로 좀 촬영 많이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갖고 만약 2인 촬영 시에는 한 분은 로비 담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보통 1인 촬영은 신부님 대기실에서 촬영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우리 양가 부모님이랑 신부님 어머님들 같이 찍어드렸잖아요. 로비에서는 신랑님이랑 양가 부모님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랑님이 하객 맞이하시는 연출, 얼굴이라던가 클로즈업 등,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담아주시는 것도 좋지만 신랑님이랑 양가 부모님 촬영을 한 컷씩 꼭 해주시면 좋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본식 사진 같은 경우는 기록 사진이란 개념이 좀 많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모든 신부님이 못 보시는 부분들도 저희가 촬영을 해드려서 신부님이 나중에 원본을 보셨을 때 아, 로비는 이랬구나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식 사진 하시는 분들은 계속 찍어야 돼요. 계속 멈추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로비도 많이 촬영해 주시면 좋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부님 하객분들이 너무 많으시면은 로비 촬영이 좀 힘들어요. 그런 부분들은 미리 신부님께 양해를 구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신부님 대기실이 1층이고 로비가 3층, 4층 이런 식으로 다른 층에 있는 곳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는 사전에 신부님께 로비를 아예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미리 전달을 해드립니다. 왜냐면은 웨딩홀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려요. 그래갖고 기다리다 보면은 10분에서 정말 길면은 15분까지도 저희가 소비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신부님께 미리 말씀드려가지고 양해를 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로비까지 촬영을 하게 되시면은 이제 하객분들을 촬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사실 로비랑 하객 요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객분들이 많이 와 계신데 굳이 로비를 먼저 나가진 마시고 하객분들 좀 찍으시다가 하객분들이 조금 이제 없으시다 그러면은 로비에 나가서 촬영을 하셔도 돼요. 요 순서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대신에 요 순서는 요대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어머님들 촬영 같은 경우도 나중에 촬영을 해야지 하다 보면은 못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어머님들도 연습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비우시는 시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객분들 촬영을 해주실 건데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기념 촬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신랑 신부님이 가운데 앉아 계시고 이제 하객분들이 양쪽으로 앉아 주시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부님은 거의 움직이진 않아요. 신부님은 거의 움직임이 없고 하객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해주실 건데요. 자, 여기서가 이제 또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자, 드레스 라인을 작가님들이 좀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헬퍼 실장님들이 잡아주시기도 하는데 헬퍼 실장님들이 본식하시는 분들은 드레스 라인 잘 못 잡으시는 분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작가님들이 사진 보고서 깔끔하게 정리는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대기실까지 촬영을 쭉 하시고 이제 하객분들 촬영하시다 보면은 하객분들 촬영하시다가 중간중간 이미지 컷들 촬영해 주셔야 돼요. 이미지 컷들은 뭐냐? 부케, 티아라, 그 다음에 베일, 그리고 반지 등 요런 이미지 컷들을 좀 찍어주시면 좋고요. 중간중간 또 신부님 독사진. 자, 독사진을 조금씩 찍어주셔야 돼요. 이제 신부님 정면 보는 거라던가 여러가지 느낌들의 독사진을 같이 찍어주셔야 되고요. 자, 전체적으로 하객분들 촬영은 어렵지 않아요. 대신에 깔끔하게 촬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수직 수평 잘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객분들 구도 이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객분들이 앉으실 때 그냥 아무데나 앉히는 느낌들보다는 만약 여러분이 오셨을 때, 자, 삼각형 모양이라던가 가족사진 구도를 잘 아시는 분들은 대기실 촬영 깔끔하게 촬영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객분들도 그냥 막 세우지 마시고 적절히 구도에 잘 맞춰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아기들은 세워주세요. 이렇게 뭐 도락이라던가, 혼자 못 서는 아기들은 당연히 엄마가 안아줘야 되겠지만 한 6살, 7살 아니면 한 8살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서 있는 게 더 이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엄마 아빠들이 앉아주시고 애기들은 옆에 서 있는 게 오히려 구도상 더 높이가 맞아요. 왜냐면 애기들이 앉고서 옆에 엄마가 서면은 엄마가 키 높이가 너무 커져요. 그래서 앵글이 좀 안 이쁠 수 있기 때문에 아기들은 오히려 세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하객분들 촬영하실 때 주의하실 점들은 뭐 많지는 않아요. 뭐 그렇게 어려운 촬영도 아니고. 그 다음에 대기실 하객 촬영은 하객분들 촬영은 예식 시간 기준 10분 전에는 마무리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대기실은 예식 시간 10분 전에는 마무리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벤트 확인, 그 다음에 특이사항 체크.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그 전에 해피콜 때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변수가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부님들께서 저희한테 전달 못한 내용이라던가 신랑님의 비밀 이벤트 같은 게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 해피콜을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신랑님께 비밀 이벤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대기실은 촬영을 하시고 예식 시간 10분 전까지 꼭 홀에서 대기를 해주세요. 자, 요렇게 대기실 촬영 순서가 기본적으로 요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더 퀄리티를 높이고 싶으시면은 연출이라던가 그 다음에 신랑 신부님 사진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컷들을 좀 더 많이 찍어주시면 되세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예식 순서는 꼭 숙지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촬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